사범대 안에서는 꽤 많은 분야를 다루는 학과라고 전 생각해요. 정치, 경제, 법학, 사회학 이렇게 다루는데
우리 학생들이 중등학교 교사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성심을 다해서 교육을 하고 있는 학과입니다.
사실 교사라는 것이 단순히 수업 시간에 지식을 가르치는 것에 끝나서는 안 되거든요. 학생들과 어울리고 접하고, 그래서 비록 대학이지만 대학에서도 학생들과 서로 접촉하고 같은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그 소소한 일상을 중시하고 있고, 그런 점에서 아이들이 조금 만족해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예.
사회과의 꽃은 전 단연 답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
일반사회교육과 전공 특성상 정치, 사회문화, 경제, 다양한 시설들을 방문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.
올해 답사의 경우 저희가 충청도로 방문했는데 거기서는 정부청사나 교육과정평가원 그리고 옛 대통령 별장으로 쓰였던 청남대 등등을 방문해서 일반 사회의 지식을 몸소 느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소규모 스터디를 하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. 학과 내용도 어려울 수 있고 본인이 배운 거를 잘 맞는지 확인하는 기회를 삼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많이는 아니더라도 한 두세 명 정도 같이 스터디 그룹을 이뤄가지고 교육학이라든지 아니면 경제라든지 정치 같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과목을 함께 나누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
사범대학 학과 중에서는 가장 다양하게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과입니다.
정말 배우는 분야가 많은 만큼 나아갈 수 있는 분야도 많구나 라는 걸 다양한 분야로 나아가신 선배님들을 보면서 진로에 대한 걱정도 좀 줄게 된 것 같고요.
아이들에게 어떤 세상을 보는 눈을 주고 싶다는 게 제 교사로서의 목표입니다.
전북대학교 화이팅!
일반사회교육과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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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